오후 두 시에 딱 떠오르는 분인데요. 우리 집으로 데려가고 싶은 폭스남 이준호 씨입니다. 와! 자, 우리 준호 씨께서 오늘은 아무런 이유 없이 오셨다라고 들었어요.
그냥 저를 홍보하려고. <laughs>
그러면 혹시 꽁술 먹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?
뭐 꽁술 먹은 김에 광고까지. 테라 우리 집으로 가자. 근데 이거를 기상송 같은 걸로 하면 딱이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해놓은 게 있었는데 야인시대.
어.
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인공아.
근데 준호 씨는 하의도 또 많이 찢었다라는 얘기가 있던데.
<laughs> 찢겨졌죠.
찢겨졌다. 엉덩이도 참다 참다 숨 좀 쉬자 이러면서.
가끔씩 그냥 아예 다 찢어버리는 친구도 있고 우리 택연이 형 열심히 잘 찢죠.
어.
제가 하도 여기저기서 우리 집으로 가자라는 얘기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집에 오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. 딱 문이 닫히고 나서 센서등이 켜지기 직전에 오빠 저예요 이러는 거예요.
어머.
집으로 오라면서요 라고.
아, 별일이 다 있네.